어, 좋아요, 구독, 알람으로 저 응원해주세요. 저번에 진동수를 어, 앞부분 말씀드리고 방송에서 하겠다고 제가 말씀드렸죠. 제가 지금 하자면 높은 진동, 그러니까 진동 주파수가 떨어지면 좋지 않다는 것이죠. 그래서 진동 주파수가 떨어지지 않도록 항상 뉴스 시청을 어, 중단하십시오. 지구의 주파수는 이십칠 점 사 헤르츠이지만 병원이나 쇼핑몰, 술집, 나이트클럽, 감옥, 지하철역, 오래된 사무실, 건물 등과 같이 진동이 매우 낮은 장소가 있습니다. 통증 영 점 일 다시 이 헤르츠, 불안 영 점 이 다시 이 점 이 헤르츠, 자극 영 점 구와 육 점 팔 사이에 헤르츠, 노이즈 영 점 육 사이에 이 점 이 헤르츠, 우월성 일 점 구 헤르츠. 잘난 척하면 주파수가 또 올라간다는 것이죠. 대신 감사하라. 백오십 헤르츠. 건강을 위해서도 우리는 매일 음, 감사하는 마음을 가져야 할 것 같습니다. 아니, 당연히 인간의 도리로서는 감사하는 마음으로 현실을 대면, 매일 대면 그냥 다 나한테 스며오죠. 스며. 감사라는 것은 내가 겸손할 때만 감사할 수 있으니까. 그래서 공감도 백오십 헤르츠 이상, 이백오 헤르츠부터는 보편적인 사랑을 드립니다. 높게 진동해야 합니다. 가장 과학적인 세계에서 단어의 의미는 그 어느 때보다도 중요합니다. 기적의 음색으로 알려진 오백이십팔 헤르츠는 생물학적 기능에 중대한 변화를 일으킬 수 있는 음파입니다. 오백이십팔 헤르츠 주파수가 디엔에이 복구를 활성화시키는 것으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아, 희망이 느껴진다 여기서. 왜냐하면 그분들조차도 복구가 될 수 있는 뭐 메드드, 메드베드가 있잖아요. 근데 진짜 그 주파수로 고칠 수 있는 희망이 있으니까 좀 더 빡세게 그 노력해야 하는 수밖에 없어요. 저는 맨날 그 마늘, 그거 마늘 글루타치온을 갖고 있잖아요. 그래서 그거 자주 먹고 그래. 매일 잠깐의 그 건강 얘기고. 다시피 현대 과학자들은 그것을 디엔에이라고 부르지만 고대 동양의 가르침은 그것을 차크라라고 불렀습니다. 차크라 많이 들으셨죠? 차크라. 그러나 당신이 전통적인 언어에서 현대 용어를 가-, 어, 사용하기로 선택하더라도 사실은 동일하게 유지됩니다. 진정한 부와 풍요를 끌어들이는 에너지 센터를 활성화하기만 하면 됩니다. 그것은 당신의 삶에 쉽게 흐르게 될 것입니다. 라이브, 웃음, 놀이, 그림 그리기, 노래, 춤, 인생 즐기기, 명상, 요가, 태극권, 태양, 자연 즐기기. 지구가 우리에게 도움을 주는 음식, 즉 씨앗, 곡물, 콩류와 식수로 우리 자신을 먹이면 우리가 더 높이 진동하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수천 년 동안이 그 기록된 시대를 우리가 살고 있어요. 어, 그 시대의 증거물로서 어, 여러분들한테 백십사 쪽의 그 해독법, 그 총정리본까지 해서 육십육, 육십칠 참고하시라고 어, 새로 시작했어. 여러분들 어, 많은 관심 애정 부탁드립니다. 소설 쓰고 사진 찍는 시인 신현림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